안녕하세요. 연이연이 TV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블링블링 레진아트를 한번 레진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상자를 뜯을 거예요. 여기다가 놓고 이게 뭐지? 여기다가 일단은 놓겠습니다. 요거 박스가 무엇일까요? 이게 여기에 레진아트 보관함이라고 써있어요. 열어볼까요? 뭐가 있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응? 이게 뭐지? 팝잇인가? 아, 여기에다가 레진을 부으는 모양 같습니다. 모양. <clears throat> 어? 이건 뭐죠? 잘 보이죠? 무슨 모양을 따라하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 킵. 일단 요거는 여기다가 잘 안 보이는 곳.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잘 모르니까 일단은 이게 또 있어요. 이게 뭐지? 요 동그라미 있잖아요. 이 동그라미가 여기에 있는 그 요 동그라미고 이 토끼 모양 있잖아요. 이게 그 요거 아니에요? 일단 이거 킵 일단은 하고, 오! 잠깐만요.
아, 네, 이게 이렇게 있는데 무슨 스티커 같습니다. 꺼내볼게요. <clears throat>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무슨 링이 있는데 이게 다 뭐에 끼었는데요? 이게 뭐냐? 아, 됐다. 일단 이게 있습니다. 이거는 일단 이것도 옆쪽 잘 안 보이는 데에다가 이따가 말해주겠습니다. 책상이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이것도 빼주고 이 비닐은 저기다가 놓고, 이게 무슨 링 같은 건가 봐요. 뭐 끼우는 건가? 일단 이거를 여기다가 놔주겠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뭐가 많아요. 우와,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구슬 같은 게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또 땅에 떨어졌어. 괜찮아. 이게 뭐지? <clears throat> 이 토끼를 닮았는데 이거는 또 뭘까요? 얘가 여기 박스에 콩지래빗이라고 적혀있는데 콩지래빗인가봐요, 얘가. 내 이름은 콩지래빗. 에이. 콩지래빗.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그 레진을 만들어가지고 반지로 할 수 있나봐요. 이건 여기에다가 한번 놔주겠습니다. 요것도, 우와, 이건 뭐냐? 팔찌 같은 거 만드는 거 같은데? 아닌가? <laughs> 잘 모르겠어. 일단 이것도 여기 놓고, 아니, 이 핑크 색깔도 뭐 꾸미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되어 있나? 원래? 히히. 요거는 뭐 꾸미는 반짝이 같은 것 같아요.
아, 뭐야 이거. 이 파란 색깔도 <clears throat> 이거 또 있네요. 이게 몇 개나 있는 거야? 이게 3개 있네요. 이것도 3개가 아니라 이건 1개 있다. 이건 진짜 뭐냐? 이것도 꾸미는 건데 이 남은 칸에다가 부어줄게요. 이거 봉지 버리면 안 되겠다. 오오, 무서워. 봉지. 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이게 30g이래요. 별로 없는데? 일단 이거 이렇게 여러분 시선으로 이렇게 놔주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그러면 이 박스를 봐야 되는데 저는 이미 봤거든요. 어쨌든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있는데 요거를 펴주면 우와, 이거 이렇게 뭐 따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만약에 해줬다고 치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빼는 거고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여기 구우는 시간이랑 그런 게 다 나오거든요. 근데 어떻게 구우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하트를 막 누르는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깍 닫고 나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별이 들어오면서 이제 이렇게 구워지는 거예요. 여기 잘 보면 에이, 소라지가 무섭다잉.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 무슨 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이게 시간이 되면 꺼져요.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레진을 해요. 요거는 이렇게다가 놓고, 자, 일단은 무슨 모양이 중요합니다. 모양, 첫 번째 모양. 저는 뭐 할까요?
뭐 할까? 귀여운데 다? 네, 정했습니다. 저는 이 귀여운 고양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clears throat> 그럼 여기에서 고양이 레진 아트를 한번 부어볼게요. 뭐야? 이거 엄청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거 좀 꽉 짜야지 나오는 것 같아요. 너무 꽉 짜야 되는데. 잠깐만요. 얍! 얍. <laughs> 잘 안 됐지만 이게 조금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보니까 이 고양이 있잖아요. 고양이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고양이를 여기다가 이게 스티커를 붙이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사용하는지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이거를 이렇게 여기에서 보면 반만 하고 나서 굳히고 나서 여기에다가 또 이제 냥냥이를 스티커를 붙이고 나서 여기에다가 또 다시 레진 붓고 구우려고 합니다. <laughs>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일단 레진 붓고 나서 요거 이 막대로 이렇게 여기로 해주는 게 아니라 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막 공기방울이 많거든요. 공기방울을 없애야 돼요. 이렇게 대충대충 해도 돼요. 1차는 바닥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렇게 해주고 주변에 휴지 있다면 휴지로 여기 닦아주는 게 왠지 저는 제 생각엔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아직 휴지가 없기 때문에 아까 이 비닐 여기다가 놓고 나서 잠깐 이렇게 놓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다 했으니까 꾸며주겠습니다. 일단 꾸미고 나서 이제 또 이거 붙이고 나서 또 다시 꾸밀 거예요. 꾸밀 건데 어떻게 꾸미냐면 <clears throat> 이 핑크 색깔로 해도 되고 이 엄청나게 예쁜, 아 엄청나게는 아니다. 어쨌든 예쁜 이 3세트로 꾸며도 됩니다. 저는 이 3세트로 꾸미려고요.
고양이에게는 노란색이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노란색으로 하려고요. 안 열려! 됐다. 그리고 바닥에다가 조금 털어주고 닫고 이제 이거를 뿌려주면 돼요. 뿌리는 거 잠깐만. 네, 다 뿌렸고요. 이제 이걸로 이렇게 조금만 삐죽 나온 바깥으로 조금 삐죽 나온 것들은 안 해주세요. 왜냐하면 또 다시 굳힐 거니까. 이렇게 뭐 이걸로 막 이렇게 휘적휘적 해도 되고요. 어쨌든 다 했으면 이제 이 뚜껑을 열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넣어주고 나서 닫고 나서 잘 닫았는지 확인하고 하트를 눌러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잠깐만 기다리면 네, 이렇게 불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 이제 거의 다 됐다는 신호예요. 아까 전에는 둠빡 둠빡 그랬는데 이제 막 반짝반짝 빛나죠? 조금 있으면 불이 짠 하고 꺼질 거예요. 얍! 이렇게. 네, 근데 있잖아요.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이걸 눌렀잖아요. 이거 하트를 다시 누르면 꺼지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자기가 다 했다! 이렇게 누르면 안 되고 이게 저절로 꺼지는 거예요. 알겠죠? 자, 다 됐는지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거 이제 막 뜨겁겠는데 그러면 막 이제 이거 막 뜨거워가지고 못 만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안 뜨거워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약간 엄청나게 약간의 미열이 있어도 그렇게 많이 뜨겁진 않아요. 봐봐요. 이게 만약에 어떤 얘가 장난으로 이제 열어야지. 나는 그 불을 보고 싶어. 딱 꺼져요. 별로 그리고 뜨겁지도 않아요. 이런 거랍니다. 이거 안전해요. 네, 이렇게 굳어졌어요. 이걸 이제 한번 굳었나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 혹시 네, 저는 또 뭐야? 네, 다 됐으니까 전 띄지 말고 이 고양이 스티커를 여기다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쯤이었나? 아닌데. 까먹었다. 어디 부분이었지?
여기였나? 여기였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여기야. 네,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레진으로 이렇게 부어줄게요. 얍! 네, 저는 이거를 이제 레진을 했어요. 이제 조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섞어주고, 네, 저는 이걸로 다시 꾸며줄 거예요. 뚜껑 닫아주고 이렇게 놓고 다시 이렇게. 엄마 얼마 <laughs> 엄마 아니에요? 얼마 안 걸리니까 그냥 섞기만 하고 이렇게. 근데 여기서 망할 수도 있어요. 이게 이렇게 막 높은 데서 하면 이상한 데로 막 떨어지거든요. 그건 알죠? 아시죠? 오씨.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 네. 레진을 너무 높게 하면 안 돼요. 이게 막 떨어져요. 나도 몰랐다. 이제 요거를 조금 자리를 이동시켜 줄게요. 이때는 <clears throat> 조금 오래 걸린다, 레진 만드는데. 이제 이거를 튀어나오게 하면 절대 안 돼요. 튀어나오게 하면 레진으로 굳힌 상태에서도 튀어나오기 때문에 안 되고, 전 귀 부분을 남겼어요. 파란 색깔로 조금만 하려고요. 파란 색깔이 조금 없다. 파란 색깔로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리가 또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네, 이렇게 했고요. 이제 이거를 다 꾸미기를 다 하고 나서는 이렇게 레진을 이거 플라스틱 막대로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섞어줘야 돼요. 이렇게 눌러줘야지 이게 안 굳을 때 안 튀어나와요.
네, 다 이렇게 했으면 이제 스티커 묻은 부분은 조금만 잘 보이게 안 해주고 이제 한번 다시 굳혀볼까요? 빨리 굳혀야 된다. 근데 이렇게 큰 거 있잖아요. 큰 거는 3번 정도는 꼭 구워줘야 됩니다. 그냥 한 번 굽고 나서 그냥 띄면 이게 잘 안 굳혀졌기 때문에 엄청나게 끈적끈적거려요. 이 레진을 처음 했을 때처럼요. 엄청 끈적끈적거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 궁금하신 분 많으셨는데 이따가 조금 말해드릴게요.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을 거예요. 아마도 튀어나온 게 있을 건데 그거는 이걸로 고리로 이렇게 뭐야, 어디 갔어? 고리로 고정시켜가지고 이런 거에다가 매달 수 있는 거예요. 많이 기다려가지고 잠깐. 네, 이렇게 반짝이로 했고요. 아, 그리고 이 별은 이렇게 막 눌러도 무슨 버튼 아니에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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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네, 근데 만약에 이거 할 때 좀 3분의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거 또 할 거면 이거 또 레진으로 막 붓고 있어도 돼요. 네, 과연 잘 굳었을지. 오, 아까 전에 막 꿈틀꿈틀 거렸는데 이제 꿈틀거리진 않고요. 이렇게 됐는데 일단 이거는 좀 치울게요. 다른 쪽에다가 놨습니다. 이제 요거를 이 나무 막대로 다시 쳐죽지 않고 일단 쳐주고 나서 이거를 다 거의 이제 굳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이렇게 잘 굳었는지 이렇게 일자로 한번 봐주시고 뭐 튀어나온 게 없으면 이건 일단 튀어나온 것까지는 성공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 튀어나온 거는 빵꾸가 나기 때문에 레진으로 만들면 이거는 굳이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럼 이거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오, 오, 끈적끈적하네요. 이걸 띄워보겠습니다. 어쨌든 이걸 뛸 때는 요거 뒷면에서 요걸 이렇게 눌러주면 이게 이렇게 띄어져요. 이렇게 띄고 나서 오! 깜짝이야. 됐어요. 일단 요거까지는 성공이고요. 여기 보니까 뒤에 튀어나온 게 조금 많네요. 보시면 좀 많습니다. 오, 근데 이 스티커 집어넣는 거는 제가 봐선 엄청 잘한 것 같은데. 냥, 냥, 냥. 뭐야. 뭐야, 갑자기 화면이 구려졌어. 뭐야, 이거. 오, 네, 잠깐 화면이 구려졌습니다. 어쨌든 이거를 잘했다. 여기 스티커 집어넣는 거는 제 생각에는 잘한 것 같아요. 그러면 근데 뭐 이상한 게 여기 튀어나올 수 있어요. 제거해주고요. 와, 내 친구 생겼다. 안녕, 네 이름이 뭐니? 머리밖에 없구나. 아! 좀 어색하죠? <clears throat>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걸로 다음번에 이거를 한 번 더 만들어 볼까? 한 개 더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에요. 헉! 뭐야, 이거 넣어줬어. 어마? 어마니? 다시 이렇게 떼면 돼. 네, 그러면 다음 레진 만들기에 뵙겠습니다. 만나겠습니다. 안녕. 연이연이 구독 좀 해주세요. 우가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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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안녕.